아주 예쁘다. 그 가면 쓴 그림자의 선물인 걸까? 왜인지 모르게 뒤숭숭한 기분이 든다. 가져가. 짜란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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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뭐야? 왜 내 방 안에 있는 거지? 나한테 가까이 오고 싶은 건가? 저 검은 망토를 보니 뭔가 끌린다. 이유는 모르겠지만 저 안은 분명 따뜻하고 안전할 거다. 아무래도 안으로 들어가야겠지? 세이브 안 했어 임마! 아! 아! 나는 결국 암흑 속에 빨려들어갔다. 그곳은 나와 내 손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. 수백 개, 수천 개의 손가락이 나를 두르고 찌른다. 만지는 손길에서 화가 느껴지다. 마구 만진 느낌이 아니다. 손길은 매우 섬세하다. 사랑스럽다. 그들은 손쉽게 내 피부를 파고든다. 마치 반죽을 다루듯이. 내 눈에 손길이 닿는 게 느껴진다. 다른 손 내 가슴에서 펜을 꺼낸다. 마치 내 팔과 다리는 말도 안 되게 길어진 느낌이다. 무수한 손이 엄청나게 섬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몸을 다룬다. 아무런 고통도 느껴지지 않는다. 아주 자연스럽다 한 듯 내 몸이 풀려나간다. 내 시야에는 점점 사라지는 가면 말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. 그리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. 그리고 나서 드디어 고통이 찾아온다. 한순간에, 한꺼번에, 그리고 영원히. 개씨발에 말이 안 되잖아!